여기는 송파 공영주차장입니다. 환승주차장인데요. 여기서 보통 버스 타고 왔는데 오늘은 좀 더 걷고 싶어서 복정역까지 가서 버스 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가겠습니다. 자, 여기는 복정 환승 주차장입니다. 아마 위례나 이렇게 보시면은 쭉 이렇게 주차장이 잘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마 차를 세우고 여기서 버스를 전철로 갈아탈 수 있도록 편의시설 해놓은 것입니다. 근데 여기 버스는 거의 서울역 환승 주차장만큼이나 이게 그 버스 쓰는 데가 많은데 아직은 그렇게 발달이 안 된 것 같아요. 아마 차 노선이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개발이 안 돼서 좀 덜 활용은 좀 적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출근 시간을 보면은 여기까지 버스나 마을버스 타고 오셔서 전철을 갈아타는 분들이 많습니다. 저도 가끔은 여기서 이제 전철을 타고 가기도 하고 버스를 타고 가기도 하고요. 그렇게 하죠. 자, 복정 환승 주차장에서 버스를 탔습니다. 사실 여기서부터 병원까지 걸어가도 되는데 오늘은 그냥 버스를 탔고요. 여기서 또 세 정류장, 근데 정류장 내려서 한 또 1km 정도 병원까지 걸어가야 됩니다. 이 송파 공영주차장이나 환승주차장에서는 거의 앉아갈 수 있어서 좀 사람도 없고 편하죠. 문정역 로데오 거리 앞에서 내려오면은 이렇게 로데오 거리가 보이고요. 저희 병원은 이제 건너편 법조타운 쪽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여기는 저희 병원 앞에 있는 공원입니다. 원래 이 앞에 도로까지 30m 폭 공원으로 조성됐었는데 도로 사정이 안 좋다 보니까 한 5m 정도는 좀 다시 도로로 시켰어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저는 출근하면서 이 산책길이 좋습니다. 벌써 봄이네요. 잔디도 파릇파릇 이제 피어나고 매화꽃, 산수꽃이 하얗고 노랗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좀 더 지나면 날씨도 따뜻해져서 걷기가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로 저희가 집에서 보면은 한 4km에서 5km 정도 되는 거리인데 버스를 타고 오느냐, 걸어서 오느냐, 혹은 이제 모터사이클 타고 오느냐, 일단 다른 시간 차이가, 물론 오토바이가 한 13분 정도? 그렇지만 뭐 이제 준비하고 하는데도 한 걸리니까 한 20분.
걸으면은 한 45분에서 50분? 버스 타면은 한 30분. 그러니까 실제로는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는 것 같진 않아요. 아침에 여유만 있다면은 그때 상황에 맞게 다양하게 그 출근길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병원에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바로 병원 앞에 하얀 매화꽃이 아름답게 피었네요. 자, 이제 오늘 하루도 열심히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십시오. <laughs> 오늘 아침에 출근하다가 들어가는데 우리 김영선 원장님 만나서 커피를 얻어먹게 됐습니다. 아침에 모닝커피 한잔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